저는 뭐 문건을 아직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국민 앞에 공직자, 그것도 선출직 공직자로 그 나서는 사람은 저는 그 능력과 그 도덕성에 대해서 무죄한 검증을 받아야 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검증은 어떤 합당한 근거와 그 팩트에 기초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이것이 어떤 출처 불명의 또 아무 근거 없는 일방적인 그 마타도를 시중에 막 유포를 한다든가 하면은 이거는 국민들께서 다 판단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어떤 그 저의 국정수행 능력이나 또 저의 그 도덕성과 관련해 가지고 어떤 합당한 근거를 가지고 저에게 제시를 하시면 제가 국민들이 궁금하지 않으시도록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주택정책이라고 하면 그 목표가, 정책은 어떤 목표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집이라고 하는 거는 이 의식주 중에 어떻게 보면 그 개인으로 볼 때는 먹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사회생활과 또 가족이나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주거라는 게 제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가격을 안정시키고 가격을 떨어뜨리겠다는 생각만 가지고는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가격이 예측 가능하고 안정되고 오르더라도 서서히 오르고 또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서서히 떨어져야 거기하고 맞물린 다른 금융이라든가 이런 문제하고도 다 원만하게 사회에 어떤 부작용을 주지 않는 것인데, 종부세를 뭐 감세하고 저, 그 종부세를 상향시켜가지고 상위 일 퍼센트로 상향시키냐 안 시키느냐의 그 문제는 저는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이 종부세라는 것을 다시 전면적으로 재검토를 해야지, 종부세에 대한 여론이 안 좋으니까 그건 아주 최고의 부자들한테만 때릴 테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라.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국민들이 안정된 예측 가능한 집값을 가지고 필요할 때 필요한 종류의 주택을 용이하게 그 취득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가름하겠습니다. 네.
복지와 성장에서 복지가 중요하다. 성장이 중요하다. 성장을 해야 복지도 할 거 아니냐. 그런 그 생각에 대해서는 조금 거리를 두고 제 생각하고는 다릅니다. 저는 지속 가능성이라는 것에 방점을 두고 싶습니다. 성장도 어느 한때의 그 폭발 성장이 아니고 우리 사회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유지를 하려면은 성장만 가지고는 되질 않습니다. 그 과정에서 좀 낙오되거나 또는 다른 이유로 인해서 그 취약한 입장에 있는 사람들을 또 챙겨야만 지속 가능한 성장에 동참할 수가 있고, 또 지속 가능한 성장에 필요한 그 노동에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의 그 어떤 열악한 문제를 또 국가가 대신 해줌으로써 지속 가능한 성장에 기여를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복지와 그 성장이라는 거는 지속 가능성이라는 것을 하나로 그, 그 기준을 가지고 묶을 수 있다고 보고, 또 복지라는 것도 그 지속 가능한 재정이 있어야만 복지도 제대로 집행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복지와 성장이라는 거는 어느 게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가 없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복지가 필요하고 또 그 지속 가능한 복지 재정을 위해서는 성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두 개는 어떤 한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현 정부에 대한 그 평점은 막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검찰개혁에 대해서만 말씀을 좀 올리겠습니다. 저는 검찰개혁을 반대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십구 년에 저희 민주당 백혜련 안으로 저기 패스트트랙에 올라타서 검찰개혁 법안이 올라갈 때에도 저는 검찰의 구성원으로서 당시에 그 법안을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저는 불가피한 것으로 보고 그 법안에 대해서 지지를 했습니다. 검찰개혁이라는 것은 어떤 구체적인 법안, 또 국회에서 만든 법률, 또 대통령령 뭐 이런 것으로 제도화되는 것이지만 검찰개혁이라는 것은 어떤 비전이 있어야 되고 그 목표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총장으로 있을 때도 검찰 구성원들에게 그 검찰개혁의 비전은 국민의 검찰, 공정한 검찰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늘 강조를 했고, 국민의 검찰이라는 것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검찰 구성원들이 인사권자, 권력자를 보지 않고 여러분들의 그, 에, 여러분들께 그 일을 맡기는 의뢰인이 국민이라고 생각하라. 그러니까 어떠한 권력자든 눈치 보지 말고 철저하게 수사를 해라 하는 것이 저는 국민의 검찰이라는 것으로 표현된다고 보고요. 공정한 검찰 역시 국민의 검찰에서 나오는 건데, 이거는 이제 강자보다는 좀 약자에 대해서 우리가, 어? 이제 법 집행을 할 때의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에 국민을 상대로 이 검찰보다 좀 그 사회적 힘이 약한 국민을 상대로 법 집행을 할 때 그 상대방에게 공정한 기회를 주어가면서 수사와 재판 과정에서 페어플레이를 하라. 저는 이 두 가지가 검찰개혁의 비전이고 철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나머지 그 아마 저는 이 정부가 그 법안을 만들 때도 국민들에게는 이런 그 철학을 아마 호소를 하면서 법안을 통과시킨 게 아닌가 싶은데, 이거는 결국 사회적 또 경제적 또 정치적 강자를 어떤 그 방탄을 만들기 위해서 해서는 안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십구 년에 그 총장 인사청문회 할 때 공수처에 대한 그 질의를 받았을 때도 제가 국가의 그 사정 그 기능과 그 총량이 줄어들지 않고 더 는다는 법, 저, 전제하에서 나는 공수처를 찬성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수처가 뭐 검사를 수사하고 다 좋습니다. 그러나 아, 권력의 비리를 제대로 감시하고 또 아, 열악한 국민을 상대로 법 집행을 할 때는 더욱 공정한 기회를 보장해 주면서 가야 된다. 어느 한 국가의 지도자에 대해서 그 막연한 환상이나 또는 막연한 어떤 부정적인 생각을 저는 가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국가를 끌고 나가고 그 어떤 그 국가적인 행위를 하는 것을 저희가 보고 어, 판단해야 될 문제이지. 뭐 그리고 우리가 군사적으로는 저도 뭐 검찰총장 인사청문회 때 북한을 주적이라고 제가 규정을 했습니다만은 주적이 있어야 국방도 제대로 국방계획도 세우고 훈련도 할 거 아니겠습니까? 적의 실체가 어떤지를 알아야 그 나라의 작전과 군사 상황을 알아야 우리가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군사적으로 주적이라고 해서 우리가 한반도에 이런 지속적인 그 평화를 구축해 나가는데 협력할 거는 협력하고 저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사를 착수하기 전에 그런 얘기를 했다고 지금 아, 그런 사실 없습니다.
네.
네. 수사 착수하기 전에 뭐 청와대 관계자와 아, 뭐 무슨 뭐 누구만 도려내겠다, 뭐, 어? 뭐 그다음에 사모펀드 운운 이런 거는 수사 착수하기 전에는 한 사실이 없고요. 그래서도 안 됩니다. 아, 수사 착수라는 게 이제 압수수색으로 시작이 되는데 압수수색을 하기 전에 뭐, 어? 그걸 예고하는 그런 저, 그 시그널을 준다는 거는 그거는 저 수사의 그 상식에 반하는 거기 때문에 네. 참 어려운 질문이에요. <laughs> 글쎄, 어, 제가 그 최 감사원장님을 개인적으로는 모릅니다만은 제가 그 검찰총장 취임했을 때 그 예방을 가서 뵌 게 딱 한 번 봤는데, 그때 그 굉장히 자상하게 이렇게 손수 그 커피를 갈아서 그 타주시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굉장히 온화하고 아주 그 저 법관으로서의 그 기품이 있는 분이라고 인상을 제가 받았고요. 또 감사원장을 하시는 그 과정을 저희들이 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지켜보면서 인격적으로 참 훌륭한 분이다 하는 생각을 했고, 아, 저는 거기에 미치지 못한다. 아, 훌륭한 분이다 하는 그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제 첫 발을 디디고 시작을 하니까 아, 많은 분들을 만나서 또 아, 오랜 또 정치 사회 경험을 많이 가지신 원로분들도 만나서 제가 그분들께 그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지 좀 배우겠습니다. 듣고 배우겠습니다. 그러나 국민들께 어떤 혼선을 주고 이, 저, 그 불안감을 갖게는 절대 안 할 테니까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국민들께서 염려하지 않으셔도 저는 된다고 그래 생각을 하고, 오늘 우리 기자님 말씀에 제가 질문에 직접 그, 저, 직답은 되지 못한 것 같지만 아, 이 정도로 좀 이해를 해주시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